안녕하세요. 뮤직센터입니다. 음, 이번 소개해드릴 모델은 어, 이스트만에서 나오는 이원오엠이라는 모델이에요. 이 모델부터 이스트만, 이스트만에서는 all solid 모델이에요. 가격대는 칠십구만 팔천 원인데 어, 이 가격에 all solid라 어, 예전에는 상상을 못했죠. 이런. 근데 지금은 너무 스펙들이 좋아졌습니다. 이 모델이 그래도 중가대 이상 소리 좀 좋은 all solid를 원한다, 좀 저렴한 all solid를 원하는, 원하는 소비자들한테는 상당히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. 소리 한 번만 들어볼게요. 어,
이야, 참.
어때요?
어, 일단은 제가 외관을 봤을 때도 그렇고 지금 소리도 들어봤을 때 어, 일단은 지금까지 이제 top solid랑 그 all solid 기타들을 이제 많이 좀 쳐보면서 리뷰를 해봤지만, 아, 확실히 all solid로 올라갔을 때부터 그 소리가 그래도 확 달라지는 그 감이 있네요.
음.
그래서 저는 지금 기타를 쳐봤을 때 느낀 건, 아, 이 기타는 지금 인디 뮤지션들한테 좀 많이 추천을 해주고 싶어요. 어, 이 기타는. 보통 이제 인디 뮤지션들은 그 기타 연주를 그래도 이게 마- 많이 치면서 하잖아요. 그런데 인디 뮤지션들한테 완전 제격일 것 같아요. 어, 제 생각에는.
음.
네. 소리도 적당히 좀 음도 차면서.
오엠 body 치고 배음이 상당히 좋죠.
근데 어, 엄청 중후한 느낌이 있네요. 그래도. 어, strum도 한번 네.
네. 음, 마틴이나 유명한, 더 유명한 이제 뭐 브랜드들 all solid로 가려면 가격대가 보통 뭐 이백만 원대 이상 넘어가고, 네, 네, 좀 부담스럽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백만 원 안쪽으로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죠.
네, 이스트만이었습니다. 매장에 있으니까 오셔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